넷째 날입니다. 내가 그들 중에 실물 교훈이다. 임재를 나타내실 곳이다. 그리고 보여주신 본을 따라 라고 하는 어절들이 보이는데요. 하나님께서 거하실 성소, 이 땅에 지어질 것이지만 그것은 하늘 성소와 하늘 성소에 있는 구원의 계획을 반영한다라고 줄여주고 있습니다. 우선은 출애굽기 25장을 확인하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내게 예물을 가져오라. 기쁜 마음으로 내는 자가 내게 바치는 모든 것을 너희는 받을지니라. 내가 그들 중에 거할 성소를 그들이 나를 위하여 짓되 모양대로 장막을 짓고 기구들도 그 모양을 따라 지을지니라 라고 하십니다. 하나님은 다양한 수단을 통해서 하나님의 백성을 가르치셨는데 그 중에 하나가 성소였습니다. 성소의 모든 제사는 예수님을 가리켰고 여러 세기 후에 예수님을 통해서 이루어질 구원의 계획에 대한 실물 교훈으로서 제시되었습니다. 이 구절에서 중요하고 실제적이며 신학적인 진리를 하나 찾을 수 있는데요. 이스라엘 백성을 인도하시고 이미 그들과 가까이 계셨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모세에게 성소를 짓도록 지시하셨다는 것입니다. 내가 그들 가운데 머물 수 있도록 그들에게 내가 머물 성소를 지으라. 새 번역에 그렇게 번역하고 있는데요. 하나님은 당신이 실제로 그들과 함께 하시는 것을 구체적으로 보여주시길 원하셨던 것입니다. 비록 그들이 수많은 잘못을 저질렀지만 하나님은 그들을 버리지 않으셨고 그들이 다시 하늘의 은총을 입고 회복된 후에 그들에게 하나님의 명령을 주심으로써 성소를 짓는 과정이 시작되었습니다. 가운데 부분입니다. 성경은 하나님께서 하늘의 하늘보다 크시고 하늘조차 그분을 받아들일 수 없기 때문에 인간이 만든 성전이나 건물에 하나님께서 계시지 않다고 말씀하십니다. 가운데 있는 몇 성경 구절을 한 군데 모아봤습니다. 사도행전 7장 손으로 지은 곳에 계시지 아니하시나니 너희가 나를 위하여 무슨 집을 짓겠으며 나의 안식할 처소가 어디에 있겠느냐. 사도행전 17장 하나님께서는 천지의 주재시니 손으로 지은 전에 계시지 아니하시고, 열왕기상 8장 하늘과 하늘의 하늘이라도 주를 용납하지 못하겠거든 하물며 내가 건축한 이 성전 이오리까 라고 하면서 하나님께서 인간이 지은 집 성전이라 할지라도 그곳에 계실 리 만무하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럼에도 하나님께서는 그들이 지은 성소에 당신의 임재를 나타내시고자 성소를 지으라고 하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성소 건축을 위해서 자발적인 헌물을 가져와야 했습니다. 이 헌물들의 대부분은 출애굽을 하면서 애굽 백성들이 히브리인들에게 주었던 선물들이었습니다.
금, 은, 청동, 아카시아 나무, 여러 종류의 고운 옷감, 올리브유, 향료 등 귀하고 값비싼 예물을 드려야 했습니다. 출애굽기 25장서부터 7장까지에는 성막과 그 예배에 대한 자세한 내용들이 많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세 번째 부분에서는요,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언약궤, 진설병상, 등잔대, 제단, 휘장, 색상, 치수를 포함하여 성막을 어떻게 짓고 구성할 것인지에 대해서 구체적인 지침이 담긴 청사진을 자세하게 보여주셨습니다. 모세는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본을 따라서 성막을 지어야 했는데 이는 하늘에 있는 성소를 반영한 것이었습니다. 지상 성소는 예수님께서 죽으시고 하늘 성소에서 사역하실 때까지 중요한 기능을 수행했으며 그 이후로 지상의 성소는 더 이상 유효하지 않게 되었습니다. 이는 그리스도께서 죽으실 때 지성소 앞에 있는 휘장이 찢어진 일로 상징이 되어 있습니다. 교훈은 다음과 같이 이야기합니다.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하여 이스라엘에게 내가 그들 중에 거할 성소를 그들을 시켜 나를 위하여 지으라고 명령하시고 그들 가운데 있는 성소에 거하셨다. 그들이 광야에서 지루한 유랑 생활을 하는 동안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이 그들과 함께 있었다. 이같이 그리스도도 인간의 진영 가운데 당신의 성막을 세우셨다. 그가 사람의 장막 곁에 당신의 장막을 치신 것은 우리 가운데 거하시고 우리를 당신의 거룩한 품성과 생애에 친숙하게 만드시기 위해서였다라고 전하고 있습니다. 넷째 날을 요약해 보겠습니다. 내가 그들 중에 라고 하는 제목으로 다루었던 주제는요, 성소에 관한 것이었습니다. 성소는 하나님의 구원과 임재의 가장 큰 실물 교훈이다라는 것이 주된 내용이었었는데요. 이 주된 내용이 성소, 이것의 가장 큰 목적은 수세기 후에 있을 예수님을 통한 구원의 계획에 대한 실물 교훈으로서 주어진 것이다. 하나님, 비록 인간이 지은 작은 성소에 들어가 있으실 리 없지만 하나님께서 그것을 통해서 당신의 임재를 영광스럽게 나타내실 것이다. 때문에 성소가 하늘 성소를 본따서 지은 것으로서 하늘 성소도 반영하고 있다라고 요약해 볼 수 있습니다. 질문해 봅니다. 영성의 거처로서 하나님의 임재하신 곳, 왜 각자가 따로따로 준비하고 있는지요? 물론 자기의 기도하는 처소가 하나님의 임재하시는 곳, 우리의 영성이 하나님을 만나는 것이 분명합니다. 그리고 그 외에 또 다른 곳을 준비하신 곳이 계신지 여쭤보고 싶습니다.